네, 구백구십육 회차 삼 탄 로또대왕 황금손이 이천이십이 년도 첫 번째 로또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로또 번호야, 로또 번호야, 구백구십육 회차 로또 일 등 번호야 나오너라. 사십이, 삼 번이 나왔습니다. 사십삼 번. 두 번째 번호 로또대왕 황금손이 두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이십사 번. 네, 이십 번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번호 로또 번호야 나오너라. 네, 칠 번 보너스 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로또대왕 황금손이 네 번째 번호를 추천하겠습니다. 네, 오빠 번호, 오빠, 오빠 번호 나왔습니다. 오빠. 다섯 번째 번호, 다섯 번째 번호, 로또 번호야 나오너라, 로또 번호야 나오너라. 투투 이십이 번이 나왔네요. 네, 이십이 번. 자, 여섯 번째 로또대왕 최고로 멋진 로또대왕 번호가, 추천 번호가 나왔습니다. 네, 십구 번. 네, 십구 번이 이제도 나올 번호죠. 자, 보너스 볼, 보너스 볼. 네, 로또대왕 황금손이 보너스 볼 추천하겠습니다. 네, 너는 짱이야 누가 뭐래도 로또대왕 너는 짱이야. 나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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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너라. 네, 사십사 번 투투번호 사십사 번. 네, 사십 번대가 두 개, 단번대, 십 번대, 자, 이십 번대, 삼십 번대가 안 나왔습니다. 또 요상스럽죠? 네, 로또 추천번호 삼 탄 잘 선택하셔서 어, 로또 번호 꼭 당첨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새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번, 이십사 번, 칠 번, 오 번, 이 번, 이십이 번, 십구 번, 사십사 번. 네, 쌍쌍번호가 나왔네요. 자, 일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또, 자, 자, 멋진 돈이 나와서 주인공이 꼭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